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비대면 예배 이렇게 드려요. 첫째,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매주 같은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예쁘고 멋진 옷을 입어요. 셋째, 세수를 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빗어요. 넷째, 예배 시간에는 장난감을 만지거나 간식을 먹지 않아요. 다섯째, 찬양은 신나게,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쫑긋. 여섯째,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미리 준비해요. 일곱째, 예배 후 인증샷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냈나요? 유월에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날이 있어요. 우리 대영교회는 이번 주간을 통일선교 주간으로 지켜요. 통일선교 주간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북한을 바라보며 통일을 준비하기 위한 우리 교회의 특별 행사예요. 나라를 사랑하고 북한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각 가정에서 가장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죠? 멋지게 전도사님하고 인사해 볼게요. 우리 배꼽손 하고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된 주일, 자리에서 일어나서 멋진 율동과 큰 목소리로 함께 찬양드려요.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어흥사자 의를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어렵고 힘들어 그만두고 싶을 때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세요. 능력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힘을 내요, 일어나요, 하나님의 꿈. 어렵고 힘들어 그만두고 싶을 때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세요. 능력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힘을 내요, 일어나요, 하나님의 꿈. 힘을 내요, 일어나요, 하나님의 꿈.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 동안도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이 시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 찬송과 기도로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를 보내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한 것 있으면 용서해 주시고 죄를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세요. 하나님, 우리 대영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자랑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 충만과 지혜를 주시고 사명을 잘 감당하시도록 건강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오늘은 통일선교주일을 맞아 말씀 전하시는 박나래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셔서 준비하신 말씀 잘 전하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은 집중해서 말씀 잘 듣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한 멋진 친구들, 이번에는 누가 말씀대장일까요? 누가 멋진 자세로 앉았을까요? 우와, 너무너무 멋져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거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나라를 위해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해요. 오늘도 말씀에 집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말씀 들을 준비된 친구들, 전도사님이 준비하면 출발 외쳐볼까요? 준비, 출발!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여기 여러 물건이 있어요. 어떤 물건들인가요? 축구공, 청진기, 소방관 모자가 있어요.
여기에는 아까 보여준 물건의 주인인 의사 선생님, 소방관, 축구선수가 있어요. 각각 물건의 주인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축구공의 주인은 누구지요? 맞아요. 축구선수지요. 그럼 청진기의 주인은 누굴까요? 맞아요. 의사 선생님이에요. 소방모자의 주인은 누구지요? 맞아요. 소방관이에요. 이 그림은 우리나라 지도인데 우리나라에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는 철조망으로 가로막혀 있어요. 철조망 위쪽은 북한이고 철조망 아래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남한이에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 새벽 네 시에 북한이 전차를 몰고 남한으로 쳐들어왔어요. 이 전쟁을 육이오 전쟁이라고 해요. 육이오 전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 집도 무너지고 가족들이 헤어지게 되었어요. 수많은 아이들이 부모님을 잃어버리고 고아가 되었대요. 그러다가 삼 년이 지난 천구백오십삼 년에 우리 이제 전쟁을 멈춥시다. 이렇게 전쟁을 멈추고 중간에 휴전선을 만들었어요. 남한 사람들이 마음대로 휴전선을 넘어서 북한에 갈 수 있을까요? 절대로 넘어갈 수 없어요. 그러면 북한 사람들은 마음대로 남한으로 건너올 수 있을까요? 올 수 없어요. 상대편 사람들이 공격하거나 넘어오지 못하도록 군인들이 총을 들고 지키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누어져 사람들은 서로 만날 수 없어요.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도 없어요. 남한과 북한은 같은 민족이고 같은 나라였는데 서로 전쟁하고 둘로 나누어져서 지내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주인이 누구인지 아나요? 우리나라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주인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인지 말씀을 잘 들어봐요. 우와, 여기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이곳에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니 모두 기뻐하고 있어요. 오늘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할 성전과 왕궁이 완성되었기 때문이에요.
성전 건축을 마친 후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는 낙성식이 열렸어요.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모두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서로 축하도 했어요. 십사 일 동안 감사의 제사와 축하의 시간이 계속되었어요. 감사와 축하의 시간이 끝나고 백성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갔어요. 솔로몬 왕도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궁전으로 돌아갔어요. 낙성식을 마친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내가 이곳에서 나에게 예배하는 성전을 마련했구나. 만약 내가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게 하거나 메뚜기 떼로 벌하거나 병으로 벌을 내릴 때 내 백성이 죄에서 떠나 기도하고 내 도움을 구하면 죄를 용서하고 그 땅을 고쳐주겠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라를 위해 기도하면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주인이세요. 그리고 온 세상의 주인이세요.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우리나라의 주인이세요. 설교 처음에 전도사님이 우리나라의 주인이 누구인지 질문했는데 기억하나요? 우리나라의 주인이 누구지요? 대통령? 군인? 아니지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포함한 온 세상과 온 우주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주인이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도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예요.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에서 떠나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세요. 전도사님 따라서 외쳐볼까요? 우리나라를 위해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해요. 우리나라의 주인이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정말 정말 멋진 분이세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나라를 위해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우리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믿고 경배한 우리나라의 잘못을 내가 대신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요. 우리나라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요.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통일이 되도록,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이 많아지도록, 환경 오염되지 않고 자원을 잘 사용하도록, 전염병이 생기지 않고 건강한 나라가 되도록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할 것은 아주 아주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꼭 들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한 번 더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우리나라를 위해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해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멋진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저는 우리나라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요. 고백하는 친구들 오른손 반짝반짝 해볼까요? 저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거예요. 고백하는 친구들 왼손도 반짝반짝 해볼까요? 반짝반짝한 손 모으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셔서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오늘 들은 말씀처럼
오늘 들은 말씀처럼
우리나라의 주인이
우리나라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우리나라를 지키시는
우리나라를 지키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 나라의 멋진 어린이가 되도록
하나님 나라의 멋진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우리가 정성스럽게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가 정성스럽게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물을
우리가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드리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 잘 기억하고 있나요? 이번 한 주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특히 북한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안녕!